네, 안녕하세요. Everyday Muse on Christ 에렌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출애굽기 25장 10절에서 22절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의 내용은 하나님의 성막을 짓는데 궤를 어떻게 지을지, 그리고 속죄소를 어떻게 지을지, 그리고 어디서 하나님이 모세에게 명령하실지를 오늘 본문에서는 다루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제가 함께 나누고 싶은 이야기는 속죄소라는 것입니다. 이 속죄소라는 것은 덮개입니다. 덮개. 궤를 덮는 덮개를 뜻하는데 이 속죄소가 번역한 단어가 덮다라는 단어입니다. 덮다. 무엇을 덮냐면 죄를 덮다라는 뜻의 동사를 사용합니다. 그래서 이 속죄소라는 말은 궤를 덮는 뚜껑을 가리키는 동시에 죄 사함을 뜻하기도 합니다. 이 덮개 위에 둔 두 그룹의 형상은 궤가 하나님이 거하시는 자리임을 상징합니다. 22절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거기서 내가 너와 만나고 속죄소 위, 곧 증거궤 위에 있는 두 그룹 사이에서 내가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네게 명령할 모든 일을 네게 이르리라. 속죄소 위에서 하나님은 우리와 만나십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은 우리의 죄를 덮고 계십니다. 우리와 만나는 그곳에서 하나님은 우리의 죄를 덮고 계신 것입니다. 근데 사실 그렇더라고요. 우리가 하나님을 만난다, 하나님 안에 거한다라고 말할 때 하나님의 핵심은, 하나님의 일하심은 무엇이냐면 바로 속죄입니다. 즉 죄사함입니다. 따라서 하나님과 인간의 만남은 기본적으로 구속주와 죄인의 만남입니다. 하나님을 만난 사람은 회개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이 거하시는 자리에서 나를 지켜보고 계셨음을 안다면 내가 할 수 있는 것은 나의 죄를 고백하고 용서를 구하는 것입니다. 내가 어떤 마음을 먹는지, 또 내가 어떤 상황에서 어떤 말을 하는지, 어떤 행동을 했는지 하나님은 모두 알고 계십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진정 하나님을 만났다면, 진짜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안다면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사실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것입니다. 마태복음에서 굉장히 인상적인 만남이 있습니다. 예수와 베드로의 만남인데 이 베드로는 어부입니다. 밤이 아침이 될 때까지 그물을 던져서 물고기를 잡지만 물고기가 한 마리도 잡히지 않아요. 그런데 그때 이 예수라고 하는 한 자가, 선생이라고 하는 자가 이 베드로에게 지시를 합니다. 깊은 물에 가서 그물을 내리십시오. 그리고 그 말을 들은 베드로는 그렇게 행동합니다. 아이러니하게도 그곳에서 물고기가 잡힙니다. 얼마나 많이 잡히냐면 그물이 찢어질 정도로 많이 잡힙니다. 그래서 성경에 기록되기로는 한 배에 모두 다 물고기를 담을 수 없어서 주변에 있는 배들이 가서 함께 물고기를 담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 광경을 지켜본 그곳에 있는 베드로와 친구들, 그러니까 어부들이죠. 어부들과 예수의 말씀을 듣기 위해 따랐던 사람들이 모두 다 놀라는 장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모두 다 놀라고, 와, 어떻게 이렇게 많은 물고기들이 잡혔지? 근데 그때 베드로가 취한 자세, 취한 태도가 참 흥미로운데 어떤 태도를 취하냐면 예수님께 무릎을 꿇고 이렇게 고백합니다. 주여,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진짜 예수를 만난다는 것은 내 인생이 횡재하고 지니의 요술램프를 만난 것처럼 들뜨는 일이 아니라 그저 나의 추악함과 나의 오만함을 한없이 예수 그리스도께 드러내고 부끄러워 고개를 들 수 없고 주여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라고 고백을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우리의 모습과 자세이지 않나 생각해 봅니다. 근데 저도 처음에 예수님을 만날 때 하염없이 눈물이 났었는데 왜 그랬는가 떠올려 보면 부끄러웠었던 것 같아요. 한없이 부끄럽고 한없이 작아지고 그냥 애처럼 하나님께 기도를 하면서 울었던 기억이 납니다. 죄를 속량하는 덮개, 속죄소로 나를 덮으시는 주님, 우리를 하나님의 사랑으로 덮으시는 그 하나님을 오늘도 바라보며 주 안에서 더욱더 성결하여지고 거룩하여지는 우리가 되기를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